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 택지지구 내에 있는 송정동 신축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개동에 여섯 세대 단지로 되어 있고 또 기준층과 복층세대가 있습니다. 또 입지가 좋아서 현재 빠르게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또 넓은 실내 구조와 화이트 칼라로 인테리어가 예쁜 송정동의 신축 빌라입니다. 또 건축 연면적은 전용이 이십이 평, 실사용 삼십삼 평을 사용하고요. 또 구조는 거실과 주방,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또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으로 주차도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교통은 버스 정류장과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 도보 오 분 거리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 또 가까이 초등학교가 있어서 초등학교 도보가 가능합니다. 또 가까운 전철역으로는 경기 광주역 자차 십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송정동 신축빌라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세한 대출건에 대해서는 유선상으로 전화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인테리어가 예쁜 송정동의 신축빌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 신발장 네 칸 되어 있고 또 우측에도 신발장 네 칸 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네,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좌측으로 거실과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거실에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정남향입니다. 오늘 저희는 촬영을 좀 늦게 와서 채광이 안 느껴지는데 집 안에 채광이 좋은 집입니다. 천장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송정동 택지지구 내에 있기 때문에 입지가 좋습니다. 또 인근에 초등학교도 가까이 있어서 초등학교 있으신 학부모들이 더 선호하는 위치에 송정동 신축 빌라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어서 좋고 또 공간이 꽤 넓습니다.
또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에 상부장과 하부장인 화이트 칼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또 좌측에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가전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각스퀘어 싱크볼 되어 있고요. 바로 위에 이렇게 주방창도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식기세척기 삼성 걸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인덕션 삼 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주방이 십일자 동선으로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좀 생활하기 편하게 주방 동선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이 공간이 식탁 공간인데 지금 현재 사 인용 배치했는데 공간 여유가 있습니다. 한 육 인용까지 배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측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또 광파 오븐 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 공간에는 이제 밥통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네요. 또 우측으로 보시면 다용도실 공간이 있고요. 이 안쪽에는 보조 주방이 되어 있어서 가스레인지 이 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냄새나는 요리는 이 공간에 하셔도 되고요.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현장은 가전이 다 옵션에 포함이라 세탁기와 건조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방 바로 우측으로 보시면 안방 공간인데요. 안방 공간에도 드레스룸 공간도 넓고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대, 현재 침대 퀸사이즈 배치했는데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좌측으로 서랍장이나 파우더룸 배치하거나 티비 놓으실 수 있게끔 공간이 여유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이 기역자 동선으로 옷 수납하기 편리하게 공간 너무 잘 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 보시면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장이 짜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 예쁜 의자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방 욕실 공간이 있고요. 안방 욕실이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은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가로폭이 넓어서 사용하시기에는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안방 공간이 너무 잘 나왔네요. 구조가.
네, 들어오는 입구 우측으로 이제 나란히 작은 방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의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방의 향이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에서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싱글 침대 배치했는데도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방 사이즈가 좀 넓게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보시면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두 번째 작은 방에도 싱글 침대 배치했는데도 공간 여유가 있고, 두 번째 작은 방에는 우측에 장이 짜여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책꽂이 할 수 있는 장이 짜여져 있고, 앞으로 보시면 붙박이장이 네 칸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옷 수납하시기에도 편하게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 보시면은 이제 공용 욕실 부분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 안쪽으로 보시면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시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 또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바닥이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화이트 컬러와 매립 조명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공간도 넓고 또 입지가 좋은 송정동 택지지구 내에 있는 신축빌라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현장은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래서 대출건에 대해서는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또 신축이라 저희가 분양가 노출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분양가와 실입주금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